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2025년 카카오프렌즈 스페셜 탁상 캘린더로 따뜻한 인테리어 효과를 누려보세요. 귀엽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모두에게 행복을 선사합니다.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디자인에버 플랜맨 DIY 블럭 만년 캘린더는 귀엽고 재미있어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세심한 디테일과 품질이 좋아 만족스러워요. 3위입니다. 2025년 빈센트 반 고흐 명화 벽걸이 달력은 눈호강을 선사하는 아이템입니다. 자석형으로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반 고흐의 매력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도 있으나 감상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2위입니다. 스타벅스 2025 다이어리는 탁월한 선택으로 실용적인 플래너와 멋진 디자인이 돋보여요. 할인 혜택도 포함되어 있으니 체크해보세요. 1위입니다. 스타벅스 2025 캘린더 달력이 할인된 가격 39,700원에 출시되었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